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에서 주님은 어려운 빌라델피아 교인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다 보고 계시다가 자, 마지막 이 심판의 순간에 이토록 크게 칭찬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주님이 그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어요? 오늘 말씀의 팔 절에 자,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 앞에 열린 문을 두노니 능히 닫을 사람이 없다. 주님이 문을 활짝 열어버리면 오늘 여러분 삶의 만사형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문을 열어주셨는데 여러분의 소원 안 이루어지겠어요? 여러분 올 한 해 주님 말씀대로 살아서 여러분 소원 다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올 한 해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이 열린 문의 축복을 받아서 모든 것이 열려지고 비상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문을 열어달라고 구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열어야 할, 열어야 될 문이 많이 있겠지만은 그 중에 특별히 세 가지 문을 열고 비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 듣게 찬, 찬송을 한 장 드리고 말씀을 계속 듣도록 합시다. 너희 푸른 가슴 속에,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찬양인데 여러분 잘 엄청나게 여러분이 이 말씀을 해가 찬양으로 열면은 오늘 또 여러분에게 이 찬양의 은혜가 크게 열리게 될 것입니다. 너희 푸른 가슴 속에 너의 푸른 가슴 속에 십자가에 흔적 있다면 주위에 이제 일어나 내 믿음 주께 보이라. 너의 뛰는 가슴 속에 하늘의 불 타고 있다면 그 나라 그 영광 위에 내 삶을 주께 드려라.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너의 삶을 불태워 주를 섬겨라. 주의 영광 나타나겠네. 오래 황폐한 이 땅 꽃을 피어라. 주의 향기 가득하겠네. 오랫동안 꿈꾸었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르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영광 보겠네. 찬양의 문이 활짝 열렸어요. 할렐루야. <laughs> 찬양할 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문을 열어야 될 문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특별히 세 가지 문을 열고 우리는 비상하십시다. 첫 번째, 무슨 문을 열어야 되겠어요? 전도의 문을 열어서 오늘 한 해 우리는 사랑으로 비상하십시다. 할렐루야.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오 절에 보면은 너희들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바로 전도에 항상 힘쓰라. 우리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 뭘 것 같아요? 영혼 구원하는 그 일을 할 때에 우리에게도 엄청난 여러분 기쁨이 오는 거예요. 사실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의 문도 누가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기도를 보면 주여 우리에게 영혼을 붙여주시옵소서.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해주시옵소서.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해주시옵시고 주 예수 이름으로 기사와 이적과 표적을 나타내게 해주시고 좋은 소문을 세상에 저희들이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초대교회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미하고 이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칭송을 들으니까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수를 더해 주셨더라. 할렐루야. 올 한 해 여러분 찬송의 입을 많이 열어서 주님, 세상 사람들이 야, 양산순복음교회 응? 가봐야 되겠네. 야, 야 양산순복음교회 찬양이 엄청나더라. 야, 그 찬양에는 막 기적이 일어나더라. 이런 좋은 소문이 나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을 찬미하고 칭송을 받으니 누가 구원받는 수를 대해 주셨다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오늘 예수님만이 오늘 우리의 구원의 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예수 믿는 일에 자부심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이것이 여러분 큰 거예요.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내 주업이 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자랑하는 거. 할렐루야. 우리의 본업이 뭐라고요? 예수님 자랑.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예수님을 자랑해요. 아멘. 그래요. 그리고 내 주변에 올 한 해는 한 사람이라도 내가 응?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애를 쓰고 그 일에 힘을 쓰고 그런데 여러분 돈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랑으로 비상하는 신앙이 될 때 오늘 우리 앞에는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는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이 변해서 우리 교회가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기도의 문을 열어서 축복으로 비상하십시다. 뭐를 열어서 축복으로 비상하자고요? 기도의 문을 열어서. 할렐루야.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십사 절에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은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게 임하실 것이며 내게 미치리니. 축복은 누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의 문도 열려야 여러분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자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은 오늘 이 생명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많은 자에게 축복의 문이 열리겠어요. 순종하는 자. 아멘. 올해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철저히 순종하셔서 여러분의 삶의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순종할 때 축복의 문을 열느냐? 첫째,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여러분에게 하늘 문이 열리고 이 축복의 여러분 문이 활짝 열려지는.
우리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고요. 형식적으로 올 한 해 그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라고 하지 마세요. 성경에 보니까 가인과 아벨은 똑같이 제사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았어요. 가인은 제 말대로 불순종하고 제 말, 제멋대로 드리는 예배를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아벨은 어떻게 제사 드렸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받아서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그 제사를 드리니까 그 아벨이 드린 제사를 받으시고 축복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여러분 이 예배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오십이 주 영적인 축복은 딴 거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주일 성수 잘하는 거, 이게 최고의 영적인 큰 축복이에요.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 죄악을 철저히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여세요. 자, 천국은 죄가 있어서 못 가는 게 아니에요. 작은 죄나 큰 죄나 죄는 죄예요. 그런데 이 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해야 돼요. 회개해야 하나님은 그 사람을 여러분 축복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는 사람이 돼서 하나님 주님 앞에 사랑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축복의 문이 열려요. 자, 예수님은 이 땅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하시고 그 성령님은 누구세요? 오늘 또 나를 도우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응? 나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우리가 항상 모셔드리고 항상 그분에게 묻고 그분과 인도를 받고 살면은 올 한 해는 여러분에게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리시기를, 열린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축복의 문을 열고 하나님은 아낌없이 쏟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말씀을 믿고 올 한 해 기도 생활에 힘쓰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그 기도하는 생활에 순종하십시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몸도 몸을 드리고 봉사하면은 하나님이 건강을 주신다는 이 말씀을 붙들고 열심히 여러분 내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봉사하세요. 그게 하늘에서 받는 최고 큰 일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십일조를 쌓으면 하면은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다는 하나님의 이 축복의 말씀을 믿고 이 십일조 생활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음? 내게 온전한 십일조를 해서 창고에 들여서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응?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고 말했어요. 이 누구 말씀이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이지. 너 여러분은 누구 말씀 드려야 되겠어요? 오늘 저 이웃 때 뭐 저 사이비 이단이 하는 소리나 듣고 아이고 십일조 안 해도 돼요. 그런 소리 듣고 해야 되겠어요? 그런 소리 듣고 그래가지고 살아야 되겠어요? 오늘 그런 게 있으면 오늘 철저하게 하나님 올 한 해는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왜 여러분 망해버렸습니까? 그들은 온전한 하나님 앞에 십일조 생활 안 하니까 이 도적놈들아! 하나님이 책망하시면서 도적이라고 말해요. 도적, 도적. 하나님께서 도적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망해버려 저주를 받고, 오늘 우리가 물질의 축복을 받으려면 하나님 뭘 정해놨어요? 십일조를 정해놨어요. 십일조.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 믿음의 그릇이다. 내가 물질을 축복을 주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만들었다. 다 하나님 것이지만은 뭐요? 그 십분의 일은 다 하나님 것이지만은 이 십분의 일 특별히 하나님 것이다. 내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누가 뭐라도 하더라 해도 여러분 그런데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아멘 그대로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도 응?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도 너희들이 온전한 십일조를 하되 거기에 더 의무를 부과하셔서 뭐라고 했어요? 내 이웃, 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선지, 율법이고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뭐 십일조뿐만 아니라 온전한 십일조뿐만 아니라 의무를 다해야 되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일조는 여러분 종자의 종자, 종자 먹으면 내일, 내일 올, 올 한 해 종자를 내가 어렵다고 종자 먹어버리면 내일 뭐 받을 수 있어요? 종자 먹으면 안 되지요. 아무 어렵더라도 종자 먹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laughs> 여러분이 올 한 해 십일조 생활 안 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세요. 자꾸 안 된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은 오늘 하늘 문이 열려서 올 한 해는 여튼 여러분에게 엄청난 물질의 복도 하나님이 쏟아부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 이 응? 십일조는 또 가르쳐야 되겠는데 이 모르니까 그러는데 어린아이가 할아버지한테 세배하러 가서 이만 원을 용돈을 받았다. 그럼 십일조 얼마요? 이천 원 확실히 아시죠? <laughs> 그거 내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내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지? 물론 감사도 해야 되겠죠. 여러 가지 저는 이것은 하나님 꼭 채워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수입의 십일조를 말하는 거예요. 뭐든지 내게 들어오는 수입의 십일조. 아멘. 무슨 십일조?
그러면 자식이 와서 용돈을 아버지 이래가지고 이십만 원을 줬다면 십일조 얼마요? 이만 원제. 그 누구예요, 그는? 하나님 복 주시기 위해서 <laughs> 그 하락했지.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이백만 원이 생기고 용돈이 이백만 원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보면 이천만 원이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 십일조 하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이 나의 소유임을 믿고 인정하는 행위가 십일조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름을 부으시고 여러분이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늘문이 열려서 성령으로 비상하십시다. 따라합시다. 하늘문이 열려서 성령으로 비상합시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자, 우리가 하늘문이 열린다는 것은 신령한 눈이 뜨여져야 돼요. 아멘. 신령한 눈은 어떻게 할 때 뜨여지느냐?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마음이 깨끗해야 뜨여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영계가 밝아야 만사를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새해에는 여러분의 마음이 청결하여 하늘 문이, 즉 영계의 눈이 바로 뜨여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 많이 하면 성령 충만하면은 여러분 신령한 세계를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에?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가 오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슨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귀가 열려 있어야 주님이 재림 나팔 소리 부를 때 우리는 끌려 올라가는 거예요. 재림 나팔 소리 들려야 되겠어요? 안 들려야 되겠어요? 영적인 눈이 안 들린 사람의 그 귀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눈이 열리면 주님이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우리를 부르는 것이 활짝 열려지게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나 육신을 쫓아서 오늘 또 정신없이 살고 기도 생활도 하지 않고 세랑쾌락에 빠졌거나 돈 버는 일에만 목숨 걸고 산다면 불언간 주님 오실 때 그런 사람 들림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열처녀 비유를 들어서 주님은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똑같이 주님 기다리고 이렇게 주님 오실 날 기다리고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됐어요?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가 돼가지고 어디 들어갔습니까? 주님 부르실 때 올라가고 들려 올라받았고 나머 어, 다섯 처녀는 버려져 버렸어요. 뭐 준비가 안 돼가지고? 기름 준비가 안 돼가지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있지 가만히 노력도 안 하고 옷이면 옷이었고 마시면 옷이었고 그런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 거예요. 올 한 해 여러분, 하나님 이 한 해 여러분에게 여러분 주셨어요. 하나님 열심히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를 불러서 오늘 주님이 이에서 불린 상을 쫓아서 저 위에 것 바라보고 영원한 것 바라보고 오늘 이 세상 거 아니에요. 이 세상 건 얼마 있지 않아서 불타고 다 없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뭐 쌓으려고 하지 말고 위에 것 바라보고 응? 위에다 다 싹 자꾸 쌓으시기를 바랍니다. 거기는 영원히 우리가 살 곳 아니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 여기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켰다고 했어요. 그런 환난과 핍박 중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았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문 축복을 받았어요. 열린 축복을 받아요. 열린 축복을 받으니까 그렇게 핍박하던 유대인들이 무릎을 꿇고 꼬꾸라졌어요. 그들 앞에 벌벌 떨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그 엄청난 특별한 사랑, 사랑을 주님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시고 성전에 뭐라겠습니까? 기둥으로 딱 세우고 새 이름을 그 성전에다가 새 이름을 주셔서 할렐루야! 엄청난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이 계시록에 나오는 교회잖아요. 빌라델피아 교회는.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꿈꾸고 올 한 해 우리가 일하기로 꿈꾸고 그렇게 살아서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도 이렇게 말씀을 오늘 주시는 말씀을 믿음을 굳게 잡아서 할렐루야! 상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힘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승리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모두가 열리고 비상하는 해가 될 수 있기를.